왜 하냐고요? 지금 <laughs> 인터뷰 따는 중입니다. 이거 지금 전업 트레이더에 대한 질문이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질문이 와서 제 애제자님의 인터뷰를 지금 따고 있는 중입니다. 혹시 질문 있나요? 님은 전업 트레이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강의나 빨리 찍어 올리라고요? 이럴 시간에? 님은 지금 전업을 하고 싶다, 안 하고 싶다. 물론 하고 싶겠죠. 현실적으로 해도 된다고 생각한다. 현실적으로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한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왜 부족? 뭐 맨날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는 뭐 장난으로 한 소리고 꾸준히, 아니 장난하세요 지금? <laughs> 아니 어쨌든 꾸준히 잃지 않고 시드를 우상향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는데 왜 전업 트레이더를 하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지. 100만원을 맨날 못 번다. 그럼 현재 그러면 실례지만 최근 한 달을 놓고 봤을 때 현재 하루 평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? 저번에 일주일에 1000? 1000을 벌었는데 400을 또 날렸다. 손해를 봤다. 그래서 결국 600으로 마무리를 했다 라는 말씀이시죠. 그리고 현재는 지금 죽 먹고 <laughs> 체해서 지금 죽 먹는 신세다 라는 거죠. 죽 먹고 체해서 수액 맞으면서 또 죽을 먹고 있다. 일주일에 1000 번 게 운이 좋았습니까? 제가 말하는 운은 계속, 그러니까 총 600이죠. 600을 꾸준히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본인만 잘한다면, 속도 붙으면 잘하는 편이라 약간 분위기를 타야 한다. 그렇다면 아직은 부족하지만 실력을 조금 더 갈고 닦는다면 목표를 달성하기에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라고, 가능하면 단이라고 했는데 이게 사실 불가능하지가 않거든요. 요거를 말씀해 주세요. 요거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 일주일에 100만원, 하루에 100만원. 그러면 자, 가능하다고 답변 주셨는데 가능하다고 판단하는 이유는 뭔가요? 아니, 그런 거 말고. 그래요? 이거, 그럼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이러면 안 된다. 인터뷰 <laughs> 망했네. <laughs> 이러면 안 됩니다. 가능하시잖아요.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걸로 충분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매매 타점을 다 준 것도 아니고 혼자서 잘하고 있으면서 왜 안 된다고 하시는지. 오케이. 이러면은 다시 인터뷰 성공. 하루에 100은 아직은 내 수준으로는 부족하다. 일주일에 600. 그럼 평균적으로 300 정도는 솔직히 문제없다. 인정? 인정. 오케이. 인정. 그러면 지금 시드가 얼마 정도 되시는지, 아니 이거는 그 진입 시드, 총 시드 말고 매매에 활용하는 진입 시드가 얼마나 되시는지. 매매용 시드 말하는 거죠. 100달러로 일주일에 300만원 충분히 가능하다. 그러면 궁금합니다. 200달러로.
오케이, 200달러로. 그럼 궁금합니다. 이 정도 수준의 능력을 갖추게, 처음에 100으로 시작해서 100달러로 시작해서 200달러로 만들었고 지금은 200달러로 운용을 하고 있다. 매매를 하고 있다. 이 말씀이시죠? 100으로 하고 있다고요? 그럼 200은 뭐예요? 아, 오케이. 200달러로 시작해서 반은 쟁여두고 100달러는 매매로 활용을, 그리고 꾸준히 출금하시죠? 꾸준히 출금한다. 오케이, 여기까지 됐고, 그러면 왜 하냐고요? 지금 <laughs> 인터뷰 따는 중입니다. 이거 지금 전업 트레이더에 대한 질문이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질문이 와서 제 애제자님의 인터뷰를 지금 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능력을 갖추게 된 계기는 당연히 저겠죠. 당연히 나다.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. 이거는 절대로 부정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제가 일주일에 3, 4시간씩 거의 몇 달을 가르쳤습니다. 이거는 거의 90% 이상이다. 물론 다른 것들도 참고했겠지만 저는 궁금합니다. 첫 번째, 뭐가 궁금하냐면 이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혹시 지금 이름을 밝힐 수는 없, 유튜브 촬영용이라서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예너님이 재능이 있어서 그걸 끌어준 게 나인가, 아니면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똑같이 배우고 하라는 대로 똑같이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가? 그럼 나도 하는데라는 기준에서 나도 하는데는 나의 기준, 나를 어느 정도로 판단하는 하나요? 이게 질문이 좀 애매한데, 나도 하는데 라고 하는 거는 개하수요. 그러니까 박지성이 나도 하는데 라고 할 수 있고, 김연아가 나도 하는데, 뭐, 왜냐면 본인은 본인 기준을 모르잖아요. 재능을 타고난 건데 왜 개하수라고 판단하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? 왜 개하수고 왜 일반이라고? 자, 일단은 <laughs> 요거 넘어가겠습니다. 2번, 100달러로 일주일에, 오케이, 100달러로 일주일에 300만원 버는, 평균적으로 버는 수준에 도달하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? 5개월? 6개월? 6개월. 6개월이 지났다. 그러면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코린이 수준은 확실히 아닙니다. 그러면 코린이를 벗어났다고 결과가 지금 나오는, 지금은 결과가 나오는 시기인데, 제가 말하는 코린이는요, 매매 기준 없이 하는 사람들 플러스 꾸준히 성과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을 저는 코린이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. 지금은 결과가 꾸준히 나오는 시기인데, 그 암흑기라고 하죠. 암흑기. 배워도 모르겠, 배운 대로 하면 더 안 되는 것 같고 답답하고 막막한 시기. 이 암흑기를 지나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? 이제 뭔가 알겠다. 오, 이런 거였네. 이 시기가 언제쯤이었어요? 그래요? 깨달음과 동시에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다. 예너님의 케이스는 깨달음과 동시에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다. 그러면 암흑기를 벗어날, 아니, <laughs> 장난 no no. 암흑기. 이분이 말하는 암흑기랑 지금 코린이들의 그 암흑기랑 다릅니다. 이분은 지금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왔는데 이거를 더 끌어올리기 위한 <laughs> 인터뷰 망치지 마시고요. <laughs> 이거를 더 끌어올리기 위한 이 지금 이 단계가 지금 암흑기라고 판단하는 거고, 이 말귀 못 알아듣고 아 작도도 뭐 어떻게 하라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 암흑기를 말하는 겁니다. 제가 말하는 암흑기는. 그래서 이 암흑기는 언제쯤 지났습니까? 이게 1단계 암흑기, 이게 1단계 암흑기, 지금 현재가 2단계 암흑기, 이거 한 4, 5단계까지 있거든요. 이거 다 각각 극복하는 방법이 달라요. 그러니까 아니 사실 2단계까지만 와도 전업을 해도 되겠는데? 라고 생각, 1, 2개월 전이면은 약 3, 4개월, 저를 만나고 나서부터 한 3, 4개월 후부터였네요. 지금으로부터 1, 2개월 전 정도 만난 3, 4개월 후. 저도 제가 공부를 시작했을 때도 딱 저는 좀 제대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, 그러니까 유튜브로 막 영상 보고 10분짜리 영상 보면서 이게 이런 거여서 하면서 그건 공부라고 할 수가 없죠. 아무튼 제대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기 한 2개월 정도부터 이제 뭔가 깨달음이 얻어졌고, 그 이후부터 결과가 조금 나오면서 그걸 어떻게 더 증폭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렇게 단계를 거쳐온 거고, 예너님도 마찬가지로 저를 만나서 공부를 제대로 하기 한 3, 4개월 후부터 이제 깨달음을 얻었고, 지금 현재 그로부터 2개월이 지난 후에는 지금 이 정도 수준까지 왔다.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. 전업. 님도 전업을 고민하시길래 고민하는 게 아니라 전업을 하고 싶다라고 했죠. <laughs> 회사 다니기 싫으니까 전업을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, 왜냐 지금 회사에 묶여, 이거는 신뢰되는 거라서 회사 뭐 월급을 물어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일반 직장인이시라면 이것보다는 지금 일주일에 300만원 버는 수준인데 사실 이게 훨씬 낫죠. 이것만 집중하는 게. 그래서 전업을 하고 싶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주셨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, 할 수 있으면 해라. 왜냐면 지금 이 예너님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새벽에 <laughs> 안 잤으면 더 벌었다. 그래, 잠자는 시간, 내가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, 그 시간에 차트 보고 매매하면은 지금 뭐 일주일에 300이 뭐냐, 평균적으로 300인데 이거 충분히 500, 600 정도는 제가 봤을 때 끌어올릴 수 있는 수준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이 시간에 나 지금 회사 다니는 시간 쪼개가지고 밤에 매매하고 그러는데도 300 벌었는데 차라리 이 일과 시간을 아예 그냥 해버리고 내 그 워라밸을 찾겠다. 돈도 많이 벌고 밸런스도 맞추고 그러면 훨씬 더 좋죠. 이게 더 효율적이죠. 하지만 저는 할 수 있으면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분은 꾸준히 실력, 그 결과를 낼 수 있는 지금 단계에 올라섰어요. 꾸준히 실력을 낼 수 있는 단계. 이건 뭐냐면요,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는, 싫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기준에 의해서 손익비를 따져가며 벌 땐 크게 벌고 잘라야 될 때는 손해가 나더라도, 난 상태라 하더라도 잘라야 할 때는 자를 수 있는 매매 시스템이 갖춰져 있음. 플러스 욕심, 욕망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출금.
원칙을 지키면서 손절 진입과 동시에 손절 라인 잡기, 진입할 때 손절 라인이 정해지지 않으면 진입하지 않기, 그리고 일정 수익을 냈으면 차트 기준과 본인 판단하에 분할로 익절 또는 수익 실현 할 수 있는 수준이 됨. 그리고 또 자만하지 않고, 왜냐면 제가 항상 조심시키죠. 왜냐, 지금 딱 자만하기 좋을 타이밍이에요. 그래서 자만하지 않고 항상 출금 욕심 통제함. 욕심 통제? 말이 좀 이상한데 아무튼 원칙을 지킴. 자기가 세운 원칙을 지킴. 이게 사람들이 차트 볼 줄 알고 매매해서 수익 내는 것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쉬워요. 이 쉽다는 게 노력 없이 그냥 얻어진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의 노력만 하면 쉽거든요. 근데 가장 어려운 건 뭔지 알아요? 이게 제일 어려운 거죠. 이게 제일 어려운 겁니다. 말로는 쉬운데 지키기가 어려워요. 사람들이 이걸 못해서 많이 벌었더라도 다 한 번에 날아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. 이게 많이 발생해요. 그래서 이게 돼 있다 라고 저는 판단해서 그래서 하라고 한 겁니다. 전업을 할 거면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, 이게 돼 있지 않으면 전업을 하면 안 된다. 근데 굳이 전업을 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죠. 지금 굳이 전업을 해야 되냐? 전업을 해야 되냐? 또 그건 아니죠. 충분히 회사 다니면서 시간 조금만 내면 부업한다고 생각하고 하면, 이걸 처음부터 여기다 하지 말고 메모장에다 할걸. 더럽네 지금. 잠깐 옮기겠습니다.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 할 수 있다. 그러면 <laughs> 이거 옮길게요. 짜증나네. <laughs> 처음부터 이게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거든요. 지금 거의 1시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한 4, 50분 된 것 같은데. 이 귀중한 인터뷰, 애제자 전업 인터뷰라고 저장해놔야지. 성장 과정과 전업에 대해. 자, 이 다음 질문이 뭐였지? 질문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까먹었네. 이거 옮기느라. 그렇다면 전업의 기준이, 자, 만약에 전업의 여기다 하면 메모장을 해놓고 또 여기다 하고 있네. 자, 그렇다면 전업의 기준이 한 달 평균적으로 한 달에 400~500만원 정도 버는 수준을 원한다면, 어떤 사람이 본인 기준으로 했을 때 공부를 제대로 시작한 지 3, 4개월 후 결과가 나기 시작, 꾸준히 결과를 낼 수 있는 에 이르기까지 6개월이 걸렸으니 일반 한 못해도 최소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누구나 이 수준에 도달할 수 있고, 4, 500으로 전업을, 목표가 전업을 하고 싶다 한다면 가능하다. 여기서 전제 누구나 가능한가? 이 누구나가 물론 안 되는 분들 있겠죠. 근데 한 최소 한 80% 이상? 10명 중에 8명꼴?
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네. 오케이. 인터뷰. 뭐 냉을 마지막으로 해서, 또 <laughs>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, 어쨌든 냉을 마지막으로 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아, 길고 길었다. 갑자기 진행된 인터뷰. 원래 인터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요, 그 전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인터뷰가 돼버렸네요. 왜냐면 이걸 답변을 어떻게 드릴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제가 맨 처음에 답변을 어떻게 드리려고 했냐면 질문 메일을 받고 니마 <laughs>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리려고, 지금 수준이면 장난하십니까?